이 십이운성이라는 게 있어요.
보이죠?
예. 십이운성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그냥 사주를 가리키는 사람들이 뭐 이거는 자연의 모습이다 어쩌다 하면서 쓱 이렇게 넘어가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음.
예. 요거만 잘 봐도 사주를 다 볼 수 있어요. 어 다음 장 넘겨 보세요.
네.
그리고 이 생로병사란 말이 이 십이운성에서 나온 말이에요. 생로병사.
왜 안 나와?
태어나고 고 살다가
죄송해요. 안 넘어가지? 네.
죽고 죽는 거. 어. 자. 천간과 지지기를 만났을 때 강약을 보는 방법. 인간의 생로병사 과정을 윤회사상에 대입 십이 단계로 구분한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은. 자 보시죠. 근데 되게 중요해요. 근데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네.
이 십이운성을 쭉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뭐 글자들이 나와. 글자들의 뜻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음.
양이란 글자가 나와요. 양이란 글자가 잉태했다는 얘기예요. 사람이 이제 처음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뱃속에서 잉태를 하죠. 예.
네.
그다음에 예, 예, 태어나죠.
장생지.
예.
네.
그다음에 목욕을 하고 어 인제 뭐냐면 커가요. 그죠? 목욕이란 말이 철이 없다는 뜻이에요. 철이 없는 시절을 거쳐서 이제 이제 어른이 돼 가요.
음. 음.
이제 이제 관대라 그러고. 어 그다음 또 넘어가면 예.
네.
이제 아 이제 공부를 해서 내가 이제 뭔가 됐 이제 취직했어요. 이제 우리가 한 인간의 삶을 봅시다. 이제 취직을 했어요. 아 그리고 지 예 자기 자리에서 잘 나가요.
네.
인제 사장까지 올라갔어요.
음. 네.
그다음에 쪼끔 이제 돈 좀 벌었다고 쪼끔 쉬어요. 예.
네.
쉬고 있는데 이제 나이가 든 거예요.
네.
인제는 병이 들었어요. 누구나 다 들리죠.
네.
예. 그다음에 죽어요.
<laughs> 네.
그럼 남들이 모여서 "아이고 아이고 호상이네." 뭐 어쩌고 저쩌고 해 떠들면서.
네.
예. 그다음에 인제 뭐 요즘은 묘가 없죠. 어. 묘가 아니라 뭐죠?
그죠.
다 화장해서 어딜 가든가 뭐 어 그 그 묘로 묘로 가요 이제.
<unintelligible> 네. 네.
땅에 묻혔어요. 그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그다음에 인제 완전히 끝난 거예요. 아 이 세상하고 인전이 나하고 이제 인연이 없는 거예요. 예. 나 자식 새끼가 아무리 나한테 뭐야 제사를 잘 전해 주고 어 맨날 매년마다 나 죽은 날 어 아무리 제사를 많이 치르고 밥을 맛있게 해 줘도 나는 끝난 거예요.
네.
예.
음.
그다음에 인제 윤회로 가서 인제 다시 또 다른 생명을 갖고 태어나죠.
네. 네. 다시 태
예. 이게 태.
네.
예.
네. 이렇게 열두 가지.
이게 인제 십이운성의 모습이에요. 예.
네네.
일성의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사주에서 보면 여기 이제 이렇게 밑에 보면 편재, 편재, 정인, 편관 있잖아.
네.
이건 뭘 기준으로 하냐면 나와 기준이에요.
네네.
나와. 여 을목하고 나와 기준.
네.
즉 을하고 유를 가면 편관이 뭐라고 돼 있냐면 절이라고 돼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여자예요 남자예요?
네, 여기.
남자잖아.
네.
네 남자잖아요.
네.
관이 이게 편관이야. 그러니까 직장이라든가 이런 걸 뜻해요. 이게 나하고 어때? 절이야. 근데 사실 잘 생각해 봐요. 이 절이라는 뜻이 나쁜 뜻이 아니야. 절단 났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직장에 들어가면 직장에 들어가면 어때요? 직장에 들어가면 아침에 출근해서 퇴근해야 돼. 내가 거기서 일을 해야 돼. 나를 꼼짝 못하게 하는 거야. 즉 직장에 있는 시간만큼 내가 어떤 시간이야? 갇혀 있는 시간이잖아.
음.
내가 힘을 못 쓰는 시간이야. 내가 아무리 좋은 직장에 다닌다고 해도 내가 저기 뭐래 삼성전자 다닌다고 쳐. 그럼 내가 삼성전자 다니는 시간, 즉 아침 뭐 아홉 시서부터 저녁 뭐 다섯 시 반까지는 그 시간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이 그 직장에서 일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나를 꼼짝 못하게 하는 거야. 나를 힘들게 만드는 거야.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알겠죠?
음.
절이란 관계가. 그다음에 저 봅시다. 옆에 인성.
네.
인성은 뭐냐면 나를 도와주는 성분이었잖아요. 이 성분이 나하고 어때?
네.
나 사라고 앉아있어. 사. 여기 사. 사가요. 죽을 사람 말이야. 어. 즉 엄, 우리가 이거 육친으로 말하면 엄마도 돼요. 엄마. 엄마도 되고 공부도 돼요. 근데 나하고 관계가 뭐야? 나를 힘들게 만들, 사지에 만들, 죽을 사자를 만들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엄마한테, 엄마가 나에게 도움이 안 됐다는 얘기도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 사. 아. 어, 공부라든가 이런 것들이 내가 기껏 정치학을 공부하고 뭐래? 양말을 팔아. 옷을 팔아.
음.
뭐 이런 거야. 어, 내가 배운 것하고 전혀 다른 것을 쓸모없게, 쓸모없는 일을 하는 거야. 이해하겠죠? 그런 게 사야.
네.
어. 그 다음 봅시다. 양.
야.
자, 목, 목 입장에서는 재성이야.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겠지? 요 여자겠죠.
네.
어. 재성인데, 자, 이 재가 양식이야. 그러니까 이 남자의 이 사, 마흔세 살 먹은 이 누구야, 이 사람은?
모르는 사람.
어, 다행이다. 어. 이 사람은 그나마 이가 양이라는 게 뭐냐면 양식거리가 된다는 얘기야.
네.
이 사람은 이제 여자를 만나면서부터 부터 이제 돈이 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봐봐.
음.
부모복 없었지, 직장복 없었지, 다 없었는데 그나마 마누라가 들어와서 인생을 좀 살게 된 거야.
네. 네. 음.
그래 갖고 보면 이런 게 있죠.
네.
당신은 결혼을 일찍 하세요. 당신은 결혼을 늦게 하세요.
음.
이걸 이 그런데 이런 사람이 저한테 뭐라 그래요?
음. 음.
너는 무슨 수로 여자를 빨리 결혼해라.
빨리 네.
빨리 결혼해라. 그래야지 그나마 네 밥 먹고 산다.
음. 음.
이해가 가시죠? 어. 요 지금 내가 십이운성으로 갖고만 사실 또 하나 봅시다. 을축.
네.
음.
<unintelligible>
근데 이 여기 또 하나 여자가 있어요. 어.
음 네.
너는 바람 피면 엿된다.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어.
<laughs> 네.
어. 그러니까 바람 피든가 아니면 어 그래라. 그러니까 이런 거지. 아. 하여튼간 이놈은 바람 필 거예요. 어. 여자 만나면 돈을 벌고.
<laughs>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요 지금 십이운성 가지고만 사주를 이렇게 해갖고 이 사람의 인생을 쫙 본 거예요.
네.
좀 이해가 가시나?
네. 선생님 그러면 아까 양지보다 쇠지가 더 좋은 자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앞에 여자 버리고 다음 여자 만나잖아. 그러니까 바람 핀다는 얘기지.
네. <laughs> 그러면 이분은 이혼하고 그냥 여 여기 정착하는 게 나은 거네요.
몰래 만날 수도 있지.
아 네.
요즘 많잖아. 그래서 직장에서 만난 와이프 아니면 사무실에서 만난 와이프, 집에서 만난 와이프 다르잖아.
네. 아. 네 그쵸. 네.
있다니까요. 세상은 넓고 진짜 그런 것도 많아요.
음 이게 둘이 둘이 같이 있을 수
예. 우리는 몰라서 뿐이지 뉴스에 나오는 게 뉴스는 거르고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예. 아주.
어.
거르고 나오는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예시를 풀어 봤고 네.
자 뭐 <unintelligible> 자 이제 봅시다.
시나요?
자 봅시다. 자, 자 이걸 다 여자로 칩시다. 여자, 여자.
네.
자 갑신은 뭐냐면 남자 밑에 어 남자 밑에 여자로 보자고.
이게 남 여자 이게 여자예요?
다 여자 어 갑술 갑신일주와 갑술일주 여자라고 봅시다.
네. 네.
자 갑신일주는 뭐냐면 절지예요. 어.
네.
이 절지란 게 뭐냐면 남자가 나를 되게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음.
어. 자 그런데 여기에 만약 자년이 왔다. 자년이.
네.
자가 왔다면 신자합을 하잖아요. 신자진 반합을 해요. 이게 그럼 뭘로 수 수로 변해요.
네.
남자가 힘들게 하는데 자년이 오면 오히려 남자가 나에게 도움을 줘요.
네. 음.
어. 수생목을 해 갖고 나에게 도움이 줘요. 자녀 들어오면 약간 그 해에는 남편이 나를 잘해 줘요.
네.
어. 맨날 돈 돈 뭐 어 백만 원 주면서 열심히 살라 그러는데 그때는 이백만 원 주면서 열심히 살라 그래요. 어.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좀 어 좀 달라져요. 자 근데 갑술.
네.
자 그러니까 이 여자는 이 여자는 어떻든 간에 결혼을 해야지만 어 어 결혼을 한단 말이야.
네. 네. 음.
결혼해서 남자가 나를 힘들게 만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를 절단나게 만드니까.
음.
어.
음.
그래 갖고 갑신일주는 남자를 만나는 순간 어떻게 된다? 인생이 꼬여 버린다.
꼬이
그 남자를 따라가야 된다. 쫓아가야 된다. 그러니까 갑신일주 여자는 결혼하는 순간 내 일 다 그만두고 남편 뒷바라지하기 바쁘다.
음. 음.
그래서 보면 부부들 같이 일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게 좋은 일주들이 아니에요.
네네.
왜 있잖아.
어.
무슨 뭐 같이 뭐 보일러를 돌리는 사람 뭐 같이 뭐 뭐 야채를 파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이런 사람들 사이가 좋은 게 아니에요, 여자 입장에서는.
네네. 음. 아 그쵸.
하루 종일 봐야 되는 거잖아. 아침서부터 눈 뜨기 시작하면서부터 다 잠 잘 때까지.
네. 네.
이해가 좀 가요?
네.
음.
<laughs> 갑술은요?
갑술 봅시다.
네.
인제 이건 돈이 앉아 있는 거란 말이야, 돈.
아 돈. 네 그쵸. 이 갑이
이게 돈- 돈도 되고 뭐 하냐면 또야 이거 육친으로 따지면 아버지, 아버지도 되지만 어 아버지하고 살진 않잖아 보통 친아버지하고는.
네. 네. 그쵸.
어? 그럼 이게 누구겠냐? 시어머니야, 시어머니.
<gasps> 아. <laughs> 아 네.
이거 그러면 이거 뭐 자 그럼 현대사에서 옛날에 갑술 옛날엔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단 말이야. 맞잖아.
음 네.
어. 그 남편보다 시어머니한테 손이 더 가, 같이 살면.
음.
근데 현대 사회는 시어머니하고 같이 살아 안 살아?
안 살죠.
안 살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시어머니가 필요할 때마다 돈을 줘요.
음. 음. 오 좋네요. <laughs>
예. 양식거리 떨어지지 않게 시어머니가 돈을 주거나 아니면 시집 뭐 시어머니가 뭐야 쌀이라도 보내주거나 이렇게 돼요.
음. 음.
좋네.
예예. 그러니까 갑 똑같은 그래서 선생님 보통 보면 갑일주인데 어 갑신일주와 갑술일주는 다른 거예요.
네.
자 이게 무슨 차이냐.
음.
지지가 천간을 규정지어요.
네. 네. 지지가 천간을. 지지가 천간을. 같은 갑이
규정짓는다. 요게 지금 예 사주의 요 답을 다 하고 있어요. 예. 근데 또 "너는 갑일주니까 어떻고 저떻고 너는 갑일주니까 어떻고." 똑같은 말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사주 공부하는 사람들이 가 똑같은 갑인데 갑신일주와 갑술일주를 같이 읽으면 안 돼요.
네.
그럼 사주가 날아가는 거예요.
음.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음.
왜 우리 조상들이 갑신하고 갑술을 만들어 놨겠어? 이유가 있으니까 만들어 놨단 말이야.
그쵸.
맞잖아. 뭐하러 그럼 어 저렇게 뭐하러 만들어 놔.
맞아요.
어. 다 이유가 있고. 어.
네.
뭔 말인지 알겠죠?
네.
어.
아 이렇게 같은 갑목이어도 밑에 뭐가 있냐에 따라서 인생이 완전 다르다.
완전 다르다. 아.
네.
갑신일주는 어 남편 때문에 죽을 개고생을 하고 어 그다음 갑술일주는 시어머니가 그래도 나를 챙겨주고 이뻐해 준다.
음.
이런 거죠.
양창호 님이 "제가 시자 말씀 듣더니 놀랐나요? <laughs> 놀라는 거 저만 느낀 건가요?" 하셨어요. 아니 뭐 시댁이 잘해 주면 다 좋은 거죠. <laughs>
음. 그리고 요새 시댁은 옛날하고 좀 틀려요.
그럼요. 네.
옛날식으로 자꾸 몰아보면 안 돼요. 현대판 시부모들은 어 틀려요. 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긴 하더만 여기 와서 얘기하는 거 보면 사연 얘기하는 거 보면 독살스러운 시어머니 엄청 많더만. 독살스러운 또 며느리도 엄청 많고. 아유.
다 팔자대로.
음 다 팔자대로 사는 거예요. 그거는 시대에 따라 틀린 게 아니라 팔자대로 사는 거예요.
그쵸.
아까 갑신일주잖아요.
네.
갑신일주는 아까도 이게 술이 오잖아요.
네.
그럼 아들하고 시어머니가 같이 나를 지랄 나를 지랄해요.
어.
아까 갑신일주는 시어머니가 한 내 편이 아니에요. 신랑 편이에요.
음. 무섭네요. <laughs> 무서운 일이다.
예.
네.
사주를 어떤 걸 갖고 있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시어머니를 만날 수 있는가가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어떤 남편을 만나고 너는 어떤 남 여자를 만나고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거를 풀어줘야 되는데 예 용신론에서는 그걸 못 해요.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지.
음. 맞습니다. 용신에서는 결혼 언제 하는지만 기다리지 어떤 남편이고 어떤 시어머니고 이런 거를 말할 수 없다. 그런 말씀이신
개중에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내가 보기에는 그렇더라 이거죠. 예.
네. 어.